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골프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추어 분들께서 많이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많은 영상들을 접하셨을 거예요. 뭐 이렇게 하면은 방향성이 좋아진다, 뭐 이렇게 하면은 오비가 나지 않고 반드시 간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오늘은 어떠한 뭐 방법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은 좀 더 좋은 유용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구력이 오래되신 골퍼 같은 경우는 nine ball flight law라는 이론에 입각해서 골프를 하셨을 텐데요. Nine ball flight law는 어, 궤도가 out in, 그리고 in to out, 그리고 in to in. 이 궤도가 어, 볼 시작을 알려주고, 그리고 클럽이 열리고 닫히고 스퀘어가 어, 볼 끝을 결정한다라는 이런 이론으로 아마추어 분들께서 연습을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요즘은 이제 트랙맨으로 인해서 어, 그런 부분이 조금은 잘못됐다라고 해서 클럽 페이스 면이 시작을 알려준다 라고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공을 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클럽의 패스, 클럽이 지나가는 길이죠. 허리에서 허리, 클럽이 out in이냐, in to out이냐, 그 다음에 in to in이냐. 네, 이거를 이제 클럽 패스라고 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face angle이라고 나와 있어요. Face angle이 양의 숫자죠. 이 점 삼 도. 그러면은 이제 뭐 열렸다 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여기에 만약에 마이너스가 뜨면 클럽이 좀 닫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이제, 어, 팔 점 칠이라고 했는데 라이트죠. 우측, 라이트 우측으로 뭐 내쳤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양의 숫자가 팔 점 칠로 떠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로 뛴다면은 클럽이 클럽 패스가 out in으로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제가 클럽은 열고 클럽 패스를 조금 더 닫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럽은 열고 클럽 패스를 닫아 볼게요. 이렇게 닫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쳤을 때 보시면은 클럽은 여기 이제 face angle이죠. Face angle은 일 점 사 도가 오른쪽을 본 거예요. 우측. 우측을 받고 클럽 path는 지금 훨씬 이거보다 마이너스 사 점 육, 왼쪽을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거죠. 그런데 보시면은 여기서 공이 가다가 우측으로 이렇게 휘는 현상이 있는 거죠. 만약에 nine ball flight law라는 그런 이론에 입각해서 얘기를 했다면 클럽 path가, 클럽 path가 왼쪽이기 때문에, 왼쪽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왼쪽으로 가는 볼이 나와야 하는데 지금 그렇지 않은 상황이죠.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클럽을 닫고 안에서 바깥쪽으로 한번 많이 내쳐보도록 할게요. 자, 클럽을 닫고 안에서 바깥쪽으로 많이 내쳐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지금 분명히 클럽이 일 점 일일 지금 왼쪽을 향한 거죠. 그리고 클럽 path는 안에서 바깥쪽 훨씬 더 많이, 어, 칠 점 사 도 우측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볼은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언 같은 경우는 첫 출발에 칠십오 퍼센트를 영향을 미친다고 하고요. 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어, 팔십오 퍼센트 출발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아실 거는 뭐냐면은 처음에 출발은 클럽의 면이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볼이 어떻게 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 클럽 path, 클럽 path가 이 파란색 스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빨간색, 빨간색으로 보이시는 게, 어, face angle, 이 분홍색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랬을 때, 어, 여기서 보시면은, 음, 칠 점 사 도 우측을 봤죠? 라이트 우측을 봤습니다. 여기 클럽 path가, 그리고 face angle이, face angle이 마이너스 일 점 일, 그러니까 직선보다는 살짝 왼쪽을 보고 있죠. 왼쪽을. 그런데 여기서 이 지금 이 스틱을, face angle을 제가 왜 들어줬냐면 옆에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dynamic loft라고 있습니다. 이십팔 점 구 도 이렇게 올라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로프트를 얘기하는 거니까 약간 제가 이 부분은 들어주도록 할게요.
다시 클럽 패스는 어, 칠 점 사 도 우측을 보고요. 페이스 앵글은 어, 왼쪽을 보게 됩니다. 클럽 패스와 페이스 앵글의 이 기울기가 형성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반듯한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죠. 이거를 이제 골프에서 deplane이라고 하는데, 볼이 비행기처럼 이렇게 좌측을 향해서 이렇게 기울어져서 날아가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반대로 제가 이번에는 전처럼 클럽을 내치고 그리고 엎어치도록 한번 해볼게요. 클럽을 열어주고 out in으로 굉장히 닫아서 쳐볼게요. 자, 클럽은 열어주고 이 점 팔 도 오른쪽, 그 다음에 클럽 패스는 마이너스 사 점 영, 네, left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클럽 패스가 왼쪽을 보겠죠? 왼쪽을 보고, 그리고 여기서 페이스 앵글은 오른쪽 이 점 팔 도 우측을 보겠죠? 그러니까 다이나믹 로프트가 이십육 점 일이니까 약간 올려줄게. 역시나 보시면은 이 클럽 패스, 이 파란색 스틱 대비 페이스 앵글이 우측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기울기가 형성이 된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기가 형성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비행기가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어져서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 보통 이제 아마추어 분들께서 아시는 그 사이드 스핀이라고 하죠. 어, 측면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스핀은 없습니다. 그냥 볼이 기울어져서 가는 거지, 사실 사이드 스핀이라는 그런 명칭 자체가 잘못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spin axis라고 써 있죠. 칠 점 육 보시면은 양의 숫자입니다. 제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기울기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볼은 이렇게 우측으로 기울어져서 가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구질은 결정이 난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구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보통은 이제 클럽의 면이 내가, 어, 보내고자 하는 목표를 보고, 그리고 이제 이 스탠스 자체를 크로스 스탠스를 서서 치면은 자연스럽게 볼이 이 스탠스에 의해서 우측으로 가다가 좌측으로 간다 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죠. 그리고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일단은 제가 트랙맨을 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약간 오른쪽을 보고 이렇게 약간 크로스 스탠스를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공을 한번 쳐볼게요.
여기서 보시면은 페이스 면은 살짝 이제 우측으로 열려 있고 클럽 패스가 이제 오 점 오죠. 오 점 오 인아웃으로 쳤기 때문에 볼은 가다가 살짝, 어, 좌측으로 휘는 어떤 상황을 좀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제 그, 어, 선수들이나, 어, 그런 프로님들이 얘기할 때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오른발을 빼고 타겟을 바로 봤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제가 공을 또 쳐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만약에 그 선수분들께서 말씀하시는 이론대로 얘기하면 일단은 면이, 어, 이렇게 타겟을 보고 인 아웃으로 내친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뭐, 무, 뭐 매우 좋은 건 아니지만 영 점 삼 약간 우측이고요. 그리고 클럽 패스는 이 점 일입니다. 오른쪽 바깥쪽으로 내쳤죠. 하지만 볼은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생각하신 것만큼 인아웃으로 내치고 클럽의 면이 제로로 맞는다면 분명히 우리가 목표로 한 곳으로 가서 그 나무를 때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왜 선수들은 되냐? 이것만 잠깐 짧게 얘기를 할게요. 사실 이렇게 목표를, 클럽이 목표를 보고, 어, 크로스 스탠스를 쓰면 이게 우측에 공간이 많죠. 우측에 공간이 많아서 백스윙에 가서 다운스윙 할 때 약간 안쪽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클럽이 선수들 같은 경우는 약간 열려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출발이 우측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가는 드로우가 형성이 되는 거죠. 어, 제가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뭐냐면, 여러분들께서는 클럽의 면이 그 타겟을 보는 게 아니라 타겟이 있다면 그 오른쪽 살짝 우측 끝을 보고 쳐서 볼이 돌아갈 수 있도록 우측을 살짝 봐주고 거기서 약간의 이제 클럽 패스를 약간 in to out의 느낌으로 쳐주시면 자연스러운 드로우 또는 뭐 페이드를 만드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팔십오 퍼센트 출발에 클럽의 면이, 어, 결정을 한다고 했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실 게 뭐냐면은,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 페이스 면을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이 위에서 봤을 때 이걸 bulge라고 합니다. 이게 반듯한 게 아니라 이렇게, 어, 원을 그리는 느낌이 있고요. 측면에서 보시면은 위아래로 보면은 이걸 이제 롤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아실 게 힐 부분에 맞으면 볼이 약간 왼쪽으로 가다가 안쪽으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 toe 쪽에 맞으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원을 그리기 때문에 이 안쪽에 앞쪽에 맞으면 바깥쪽으로 가다가 안쪽으로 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 볼을 가운데에 모아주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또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게 클럽의 면이 맞을 때 약간 닫혀 맞았다 라고 가정을 하고 어, 안쪽에 맞는다면 조금 더 스트레이트에 가깝게 볼을 보낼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떠한 산술적으로 딱 이만큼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요. 반대로 클럽이 이렇게 맞을 때 딱 열렸다 했는데 만약에 어, 이 toe 쪽에 맞았다 그러면 이 또한 어, 스트레이트로 보낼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 클럽 페이스의 면이 딱 직각으로 맞았다고 해서 공이 드라이버가 반드시 간다라는 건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공이 가운데에 맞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선수들을 보면 방향을 설정할 때 이 클럽의 면에 굉장히 어, 초점을 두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클럽의 면을 일단 타겟을 볼 수 있도록 클럽의 면을 맞춰주고 그거에 맞춰서 뭐 오른발과 클럽의 면을 좀 일직선으로 같이 맞춰준 이후에 어, 이 스탠스를 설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어떤 선수들은 이렇게 왼손으로 해서 뭐 왼발, 왼발과 맞춰서 클럽의 면을 맞춰주고 발을 그 다음에 맞추고 그래서 스탠스를 벌린다는 거죠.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의 약간 그런 어드레스 방법은 뭐냐면 일단 방향을 설정을 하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딱 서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클럽의 면을 놓습니다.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클럽의 면이 우선, 내가 보내고자 하는 곳이 우선이 되고요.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스탠스를 씁니다. 서서 놓는 거, 이거는 어, 바람직한 자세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런 볼에 대해서, 볼이 어떻게 반드시 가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이해를 해주시면 아무래도 좀 골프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